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곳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네. <laughs> 이번 주는 휴가입니다. 네, 휴가. 다음 주 진료 전 검사도 있고 류마티스 내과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<laughs> 행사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목요일까지 푹 쉬고 네, 다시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우리가 이 성인발병 스틸병 희귀질환이라고 하죠. 근데 이 희귀라고 하는 말이 적지만 귀하다, 뭐 드물지만 귀하다, 영어로 레어, 네, 레어를 이제 희귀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, 뭐 나라에서 쓰는 용어 자체가 희귀질환, 뭐 희귀난치성 질환, 중증 질환 뭐 이렇게 하니까 희귀병 우리는 하는데, 가끔 신문에 보면 희소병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희소병이랑 희귀병이랑 뭔가 했더니 영어는 이제 똑같은데, 예, 이게 해석하는 데 있어서 희귀, 이 병을 과연 귀하다고 <laughs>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극히 드문 희소하다고 봐야 되는 건지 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똑같은 말인데 해석이 달라지는 게 우리 또 국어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영어로는 하나인데 국어로는 또 여러 가지 의미가 나올 수 있는 거. 그래서 희귀가 맞냐 희소가 맞냐 <laughs> 뭐 저도 찾아보니까 좀 논란이 있습니다. 원래 어법상 문법상으로는 희소병이 맞는 건데 이게 또 단어가 희귀라고 된 게 한자어를 또 번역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는 뭔가 안 좋은 거를 좋게끔 되게 하기를 바라는 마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래서 안 좋은 것도 좋게끔 미화시킨 것들이 많은데 희귀 질환도 그런 <laughs> 표현이 아닐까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쨌든 뭐 드문 건 사실입니다. 많으면 감기처럼 사례도 많고 약도 많고 또 금방 고칠 수 있을 텐데 별로 없으니까 연구도 안 되고 데이터도 없고 그래서 저희들이 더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요즘 크론병이 희귀 질환이 아니다라고 선생님들 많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스틸병도 뭐 점차 늘어나는 것 같고 제가 봐도 이거는 신종 부르주아병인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드물기도 하지만 또 현대인에게 또 잘 걸릴 수 있는 질환이 아닐까, 앞으로 많아질 수 있는, 뭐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모든 것이 다 마음먹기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내가 환자다라고 생각하면 진짜 환자인 거고, 환자이지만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 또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것 같고, 뭐 늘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은 가득하지만 그래도 순간순간 하루하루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네, 점점 더워지는 날씨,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힘들 내시고 오늘보다 내일 밝은 내일을 위해, 또 희망적인 내일을 위해 늘 꿈꾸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